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2월 13일 금요일. 예수님께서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셨다. 마르코복음서 7장 37절. 치유의 주님, 한 주를 마무리해가는 금요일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. 저는 그동안 주님의 미세한 음성에는 귀를 닫은 채 세상의 소음과 비난에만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. 또한 사랑과 격려를 전해야 할 입술로 불평을 쏟아내고 진실을 말해야 할 때 침묵하며 영적인 벙어리처럼 살았습니다. 저의 닫힌 귀와 굳어진 혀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손길로 저를 다시 열어주소서. 주님, 이 시간 저에게 에파타라고 말씀해 주소서. 주님의 손가락이 제 귀에 닿을 때 비로소 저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노래를 듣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제게 닥칠 어떤 어려움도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을 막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. 막힌 관계가 뚫리고 답답했던 상황이 풀려나가는 기적의 하루가 될 것을 희망합니다. 오늘 하루 저는 주님의 열린 도구로 살아가겠습니다. 잘 듣겠습니다. 상대방의 말 뒤에 숨겨진 아픔과 진심을 경청하며 주님의 지혜를 구하겠습니다. 바르게 말하겠습니다. 비난과 냉소 대신 사람을 살리는 따뜻한 말, 용기를 주는 긍정의 언어를 선택하겠습니다. 찬미하겠습니다. 제 삶의 작은 구석구석에서 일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입을 열어 주님의 선하심을 증거하겠습니다. 귀가 열려 이웃의 부르짖음을 듣고 입이 열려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된 금요일이 되길 소망합니다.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